2024년 9월 고1 41번, 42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지문에 대한 내용은 뭐냐면요. 원래 고등교육이, 그러니까 대학교육 같은 그런 고등교육이 엘리트 집단에만 이제 국한되어 있는 것들이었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2000년도, 2000, 2000년대가 되면서 이제 확장이 됐죠. 대중으로. 근데 이렇게 확장이 되면서 이제 그 엘리트 집중의 교육 방식과 대중을 대상으로 한 교육의 방식에 좀 차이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 소수만 교육을 하다가 이제 다수가 교육을 받게 되는 거니까 어느 정도 그 표준화된 평가 방식에 이제 모순이 발생하고 이제 그런 걸 이제 수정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Higher education has grown from an elite to a mass systems across the world. 여기서 동사는 has grown이죠. 고등교육은요, 성장해 왔습니다. From A to B의 구조예요. 엘리트 집단에서요, to a mass system, 대중체제로 확장이 되어 왔어요. From A to B 알아두시고요. Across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자, across가 가로지르는 이란 뜻이잖아요. 가로질러. 그래서 이제 지구가 이렇게 네모나게, 뭐 지구가 아니고 전 세계 지도가 이렇게 네모나게 있을 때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랑 비슷한 뜻으로 throughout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Throughout the world. In Europe and USA, 미국과 유럽에서는 increased rate of participation occurred in the decades after the Second War. 자, 증가된 증가율이죠. 증가된 율, 참여율, 증가된 참여율이라고 하는데요. Increasing은요, 증가하는 거고요. 이미 증가가 된 거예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PP 형태 쓴다는 거 알아두세요. 증가된 참여율이 발생했습니다. In the decades. 수십 년 동안에, 지난 몇십 년 동안에. A decade라고 하면 10년인데요. Decades가 되면은 수십 년이죠. 10년 여러 개인 거니까요. 그래서 in the decades가 됩니다. 세계 2차 대전 이후로 몇십 년 동안 이런 증가된 참여율이 발생했습니다. 어떤 참여? 아, 고등교육으로의 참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between 2000 and 2014, 2000년도와 between A and B죠. 2000년도와 2014년 사이에 rates of participation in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에서의 참여율이 almost doubled, 거의 두 배가 되었어요. From 19% to 34% across the world. 그쵸? 전 세계적으로 19%에서 34%까지 거의 두 배가 되었는데요. Among the members of population in the school leaving age category. 더 특징적인 게 뭐야? 이 부분인 거죠. 그냥 전 세계적으로 2000년도에서 2014년도 사이에 이제 증가했다는 게 아니라, 단순히 증가했다는 게 아니라 학교를 떠날 그 나이 범주 연령대에 속하는 그 집단에서의 그 구성원들 사이에서 전 세계적으로 고등교육의 참여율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얘가 첫 번째 분홍색 부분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그냥 증가, 그냥 냅다 증가한 게 아니라 school leaving age, 그러니까 18세 이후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이때에도 많이 증가를 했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등교육, 그러니까 대학 이야기죠. 이때 대학을 가게 되니까요. 그렇죠? 만 18세. Typically 18 to 23. 네, 이 부분이 딱 그 대학교를 다니는 시기죠. The dramatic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 has been marked by a wider range of institutions of higher learning and a more diverse demographic of students. 자, 여기를 어떻게 끊을까 좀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끊으면 조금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자, 극단적인 확장 of 고등교육은요. Has been marked, 특징되어 왔습니다. 마크는 왜 우리가 알듯이 이렇게 표시하다, 마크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마크를 당하는 거니까 특징이 되어 오다, 이렇게 체크 당하여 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에 의해서 특징이 지어진대요? By a wider range of institutions. 더 넓은 범주의 교육기관. 어떤 교육기관? Of higher learning. 그쵸? 고등교육의 더 다양한, 더 넓은 범주의 교육기관과 그리고 a more diverse demographic of students. 더 다양한 학생의, 이거 demographic 여기 써있죠? 인구 집단, 학생의 인구 분포로 특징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 분홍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특징 1번. 얘가 지금 특징 2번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 이제 두 배가 증가, 거의 두 배로 증가를 했는데 고등교육을 받는 게 이제 거의 두 배가 증가를 했는데 그 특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냐라고 묻는다면 이 두 분홍색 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hanges from an elite system to a mass higher education system. 그쵸? 앞서 말한 이런 변화예요. Changes from A to B의 구조이죠. 엘리트 체제에서의 대중 고등 교육 체제로의 이런 변화는 are associated with, 이는 뭐뭐 연관이 있는 이란 뜻이죠. Be associated with가 원래이고요.
당연히 be linked with도 가능합니다. 뭐뭐 연관이 있다. Political needs, 정치적 수요, 정치적 요구와 연관이 있대요. 그렇죠? 어떤 요구? To build a specialized workforce for the economy. 경제를 위한 더 전문화된 노동력을, build는 짓다란 뜻이잖아요. 조금 더 예쁘게 의역하자면 구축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렇죠? 경제를 위해서, 국가의 경제를 위해서 전문화된 노동력을 구축하고자 하는 정치적인 필요성과 굉장히 연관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원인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네요. 앞에서는 그냥 현상 묘사와 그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를 얘기했다면 지금은 원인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In theory, 이론적으로는요. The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 to develop a highly skilled workforce should diminish the role of examinations in the selection and the control of students 까지만 먼저 해볼게요. 자, 이론적으로는요. 동사가 일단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죠. 팽창 혹은 확장이 이론적으로는 팽창 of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으로의 확장, 앞에서 얘기한 그런 확장은요. 뭐예요? 어떤 뭐 하고자 하는 확장? To develop a highly skilled workforce. 그쵸? 여기서 to 부정사 이렇게까지 괄호치시고 앞에 나와 있는 higher education, the expansion of higher education에다가 전체를 수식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to 부정사는요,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그렇죠. 고도로, 자, 이제 매우란 뜻도 가지고 있지만 고도로 숙련된 노동력을 발전시키는, 그러니까 개발하는 그런 그 고등교육으로의 확장은요, should diminish, 감소시켜야 됩니다. 감소해야 됩니다. 뭐를? The role, 역할을요. 어떤 role을요? Of examination, 시험들이죠. 시험의 역할을 감소시켜야 된대요. In the selection and control of students. 그쵸? 어떤 분야에서? 학생들을 통제하고 선택하는 분야에서의 시험의 역할을 감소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감소시켜야만 합니다. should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아까 우리 첫 번째 먼저 맨 처음에 이제 도입 부분에서 쌤이 얘기했던 대로요. 엘리트 집단에서 이제 그 대중으로 확장이 되었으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험들, 그러니까 학생들을 선발하고 그리고 학생들을 통제하는 이런 시험들의 역할들도 이제 감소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시험 감소 뭘 하면서? Initiating. 여기서부터 좀 중요하죠. 이제 분사 구문이에요. Initiating approaches to assessment which enable lifelong learning. 자, 일단 여기 initiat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initiate 자체가 시작하다는 뜻이에요. 시작하다. 그쵸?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이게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while it initiate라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Initiate. 그쵸? 그것이 가능하게 시작을 시킨대요. 뭐를? Approaches, 접근법을요. 뭐하는 접근법? To assessment. 뭐 어디로 접근법? 평가에 대한 접근법을 시작시키면서 어떤 평가? Which enable lifelong learning. 그쵸? 평생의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enable이니까요. 그쵸? 가능하게 하는 평가로의 접근법을 시작해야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 while and it initiates라고도 시작해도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뭘 해야 된대요? 시험 감소해야 되고요. 평생학습 시작. 이걸 주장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이 뭘 해야 하는지 diminish the role of examination, initiate approaches to assessment which enable lifelong learning. 그쵸? 얘가 대책이에요. 대책. 혹은 주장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즉, 그게 어떤 평가가 되어야 돼요? Assessment, 평가 for learning. 그치? 학습을 위한 learning이 되어야 되고 학습이 되어야 되고요. 그쵸? 평가가 되어야 되고 and a focus, 그리고 집중이 되어야 된대요. 뭐에 대한 집중? On feedback. 피드백에 대한 집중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그 피드백은 그걸 뭔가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뭐 코멘트를 받거나 아니면은 내가 무언가를 시험을 했거나 공부를 했거나 그랬을 때 여기에 대한 평가 아니면 뭐 나에 대한 그 리뷰, 코멘트 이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or development, 그쵸? 발전에 있어서 피드백에 발전에 대한 피드백에 집중하고 학습을 위한 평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게 어떤 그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이런 위주로 평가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요. 그쵸? 그다음 in reality, 현실에서는요. Socio-political changes to expand higher education have set up a field of contradictions for assessment in higher education.
이라고 적혀있네요. 현실 속에서는요, 사회 정치적, 그러니까 socio political 하면요, 사회 정치적이란 뜻이에요. To expand higher education, 고등 교육으로 확장이 되는, 확장하는 그런 사회 정치적인 변화가요. Have set up. 자, set up은요, 조성하다 아니면 설정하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Set up 그냥 명사로 하면은 바탕, 뭐 배경하면 뭐 설정 이런 뜻이거든요. 아무튼 설정해 왔습니다. A field of는요, 뭐뭐의 분야란 뜻이죠. 분야. Of contradictions. Contradiction이요, 모순이란 뜻이에요. 모순. 그래서 모순의 분야라고도 하겠지만요, 모순의 장이라고 우리나라 말에서 많이 하죠. 그렇죠? For assessment in higher education. 그렇죠? 고등교육에 있어서의 평가에 모순의 장을 만들어 왔대요. 여태까지는요. 그렇죠? 네. 어떤 식으로 모순의 장을 뭐 만들어 왔나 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왜 바뀌어야 하는지. Mass higher education requires efficient approaches to assessment. 그렇죠. 여기까지. 대중 고등교육은요, 요구해요. 필요로 합니다. 효율적인 접근을 요구 필요로 해요. To assessment. 그렇죠. 평가로의 효율적인 접근법을 요구한대요. 예를 들어서 such as examination, 시험과 and multiple choice quizzes. 여기서 퀴즈는 선생님 저요 하면서 맞추는 게 아니라 시험, 작은 시험을 얘기해요. 시험. 쪽지 시험 같은 거, 그쵸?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시험으로 보는 수행평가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Multiple choice는 객관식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시험이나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시험, 그리고 객관식 시험 with minimalist. Minimalist가 뭐야? 가장 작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최소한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최소한의, 그리고 impersonal, 비사적이고 비개인적이고 or standardized feedback, 어떻게 되는 표준화된 뭐 피드백을 가진 과 같은, 이것과 같은 뭐가 되어야 된대요? Assessment, 평가로의 효율적인 접근법이 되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지금 대중으로 고등교육이 확대가 되었는데 효율적인 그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됩니다라고 하면서 추상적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최소한의 것과 비개인적인 것과 그리고 뭐 그 표준화되어 있는 피드백을 가지고 있는 시험들이나 그 객관식 시험이나 아니면 이런 시험들, 거대 큰 시험들 이런 것들이 되어야 됩니다. Often causing student, 그렇죠? Often causing student, 종종 이것들은 야기해요. 학생들로 하여금 to focus more on grades than feedback. 피드백이 아니라 뭐에 더 집중을 하게 만든대요? 이런 시스템이 성적에 더 집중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은요, 현재 상황을 얘기하고 있네요. 현재 상황.
Why, 왜 바뀌어야 하는가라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런 상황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걸 조금 더 편하게 도식화시켜서 얘기해 보면요. Grade가 피드백보다 중요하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는 often causing 분사구문이죠. 컴마하고 ing 나왔잖아요. 그렇죠? And they라고 하셔도 되고요. And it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앞에 선행사들이 원래는요. 그 여기 examinations, multiple choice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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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복수형인데 이런 걸 다 통째로 해가지고 그냥 it으로 받으셔도 돼요. 무방해요. 그렇죠? 그래도 한번 여기다 they라고 해봐 봅시다. 알겠죠? 그리고 그것들은요. 학생들로 하여금 성적에 더 집중하게 만들지 피드백에 더 집중하게 만들지 않는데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자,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하죠. 네, 어려운 문장이 나와요. 대조적으로 the relatively small numbers of students in elite systems in the past까지가 주어. Allowed for closer relationships, 그쵸? Between students and teachers with formative feedback shaping in the mind, academic skills and even the characters of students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여기 with를 이렇게 괄호 쳐놔 줄게요. 그쵸? 봅시다. 대조적으로요. 이제 relatively는 상대적으로란 뜻이에요. 상대적인, 상대적으로 적은 수의 숫자들 어디 있는 in the elite systems in the past. 과거의 엘리트 집단에서의 적은 소수에 대한 상대적으로 적은 소수에 대한 교육은요. Allowed 가능하게 했대요. For closer relationship 더 친밀한 관계를 가능하게 했대요. 그쵸? 누구와 누구 간에 between students and their teachers. 그쵸? 소수로 되어 있으면은 그러니까 학교나 아니면은 뭐 학원이든 뭐든 소수로 되어 있으면 선생님과 학생들의 관계가 조금 더 어때요? 조금 더 가까워요. 그쵸? With formative 뭐뭘 가진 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뭇을 가진 채로. With formative feedback. 그쵸? 여기서 formative는요, 무슨 뜻으로 얘기해 줘야 될까? 원래는 form이 만들다 형성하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근데 formative가 되면은 형성적인이라는 뜻이 되거든요. 형성적인. 근데 형성적인이라는 뜻이 한국어로만 딱 봤을 때 무슨 뜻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피드백이 있긴 있어. 근데 그 피드백 자체가 사람을 이렇게 구성시켜주고 생산적이고 좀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성적인 피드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어쨌든 뭘 가진 채로 형성적인 피드백을 가진 채로 학생들과 선생님들 사이에 더 가까운 친밀한 그 관계를 가능하게 했었습니다. 라고 얘기하겠네요. 그쵸? 뭘 하면서? Shaping, shape도요. 얘들아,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만들면서, 그쵸? 뭘 만들면서? The minds, 사고와 academic skill, 뭐 학업적인 기술과, 그쵸? 그리고 뭐 또는 심지어, 얘는 심지어라는 뜻이에요.
The characters of students, 학생들의 성격들까지 형성을 하는 뭐 이런 그 형성적인 피드백을 가진 채로 어땠었대요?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긴밀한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 뭐 가능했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어떻게 돼야 돼? 아까 여기 우리 그 큰 부분으로 나눠 보자면요. 첫 번째 줄에서는 이제 원인을 얘기하고 있고요. 예, 두 번째 줄에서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방향. 그리고 세 번째 줄에서는요. 왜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줄에서는 현재 상황이 어떤지 그런 얘기하고 있어요. 현재 이렇다. 그렇기 때문에 바뀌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에서는요. 더 바꿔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바뀌어야 돼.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과거에는 이랬었거든 하면서 끝나요. 끝나요. 그쵸? 과거 엘리트 집단과의 집단의 고등의 모습과 비교 아닌 비교를 하죠. 그쵸? 네. 이런 식이었다. 특징을 이야기해주면서, 그쵸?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